자, 에스프레소. 한국인의 전통차가 커피가 되어가고 있는 마당에 에스프레소를 모르는 사람은 없죠. 하지만 에스프레소를 왜 마시는지 또 어떻게 마시는지 이걸 아는 사람은 아쉽게도 그리 많지 않습니다.
아니, 그딴 쓴 쓰레기를 왜 먹는 거야?
그거 완전 힙스터들이나 먹는 게 아니야? 라고 말하실 분들을 위해 만든 오늘의 영상 카짓거리 첫 화의 내용, 에스프레소는 이렇게 마십니다. 먼저 에스프레소를 어떻게 만드는지는 알아야겠죠? 이렇게 생긴 거에 물기를 닦고 커피를 담고 돌리고 누르고 꽂으면 이런 이쁜 에스프레소가 나옵니다. 조금 더 정확히는 저기 보이는 한 잔의 에스프레소, 두 잔이 한 번에 있으면 에스프레소 도피오라고 합니다. 도피오.
킹 크림손!
그리고 에스프레소를 드실 땐 숟가락으로 두세 번 정도 섞어 드셔야 제대로 된 맛을 느낄 수 있답니다. 아주 맛있군요. 아, 물론 존나게 쓰답니다. 그래서 쓰지 않고 맛있게 먹는 법도 있죠. 바로 설탕을 집어넣는 겁니다. 생각보다 단순하지만 확실한 방법이기도 하죠. 설탕을 샷에 담은 채 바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 아주 쉽지만 확실한 메뉴입니다. 이 메뉴의 이름은 에스프레소 쥬케로, 직역하면 에스프레소와 설탕이란 뜻입니다. 드실 땐 설탕과 커피를 잘 섞어주시고 한 번에 쭉 들이키시면 된답니다. 설탕의 단맛이 에스프레소의 맛을 끌어올려주는 아주 맛있고 신기한 섭취법이죠. 하지만 우리에겐 또 다른 한 샷이 남아있습니다. 그럼 이 샷엔 과연 뭘 넣을까요? 바로 제 마음처럼 새하얀 크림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아, 네. 염병되지 말라고요. 아무튼 이 예쁜 메뉴를 먹는 방법은 크림을 먹고 커피를 마시거나 크림과 커피를 함께 섞어 먹어도 맛이 좋답니다. 이 메뉴의 이름은 에스프레소 꼰빤나. 에스프레소 위에 크림이란 뜻이죠. 곤파냐라고 아는 척하는 사람들에게 꼰빠나라고 발음하는 것이 맞다고 꼽줄 수 있는 정보를 여러분은 지금 얻으신 겁니다. 다음은 우유가 필요합니다. 거품이 빵빵하게 스팀을 쳐주고 샷잔에 꿀을 좀 넣어줍니다. 그 다음 이 위에 에스프레소 내려주세요. 아, 여담이지만 저 레이어 좀 보세요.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? 이제 위에 우유 거품과 우유를 좀 부어주시고 마지막에 시나몬 파우더만 좀 뿌려주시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에스프레소 메뉴 카페 콘 미엘이 완성됩니다. 이 메뉴 역시 잘 섞어서 드셔주시면 됩니다. 꿀의 달콤함과 우유의 부드러움 그리고 커피의 고소함이 한데 모여 여러분의 입속을 황홀함으로 채워줄 겁니다. 이제 마지막 한 샷이 남았군요. 먼저 스팀 밀크를 에스프레소와 같은 양만큼 넣어주시고 그 위에 커피를 조심스럽게 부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우유 거품을 좀 올려주시면 라테 마끼아또가 완성됩니다. 카페라떼와 다른 점은 우유가 좀 덜 들어간다는 점이 있겠군요. 아, 개인적으로는 이것도 좋아한답니다. 그런데 차가운 메뉴가 없으니 약간 섭섭한 기분이 드는군요. 그러니까 한번 만들어 봅시다.
먼저 쉐이커나 밀폐 용기에 얼음을 좀 채워주시고 에스프레소 양의 절반만큼 설탕을 넣어 그 위에 에스프레소를 부어줍니다. 저는 두 샷을 쓸 거니 한 샷만큼의 설탕을 넣었지요. 이제 이걸 얼음이 담긴 곳에 넣고 신나게 흔들어 제껴주시면 됩니다. 정말 섹시하고 아름다운 팔이로군요. 뭐 어쨌든 컵에 얼음을 넣어주시고 잘 섞인 용액을 부어주시면 기네스같이 풍부한 거품을 즐길 수 있는 카페 샤케라또가 완성됩니다. 이 메뉴는 정말 해보셨으면 합니다. 다른 메뉴에 비해 장난 아닌 특색이 있으니 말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카짓거리 첫화 에스프레소는 이렇게 마십니다 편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다음엔 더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